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큐라RDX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아큐라 RDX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의 혁신적인 변화, 첨단 기술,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모든 디테일을 하나하나 짚어드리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2026 아큐라 RDX는 중형 럭셔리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신형은 더욱 세련된 디자인 언어와 효율적인 powertrain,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며 드라이버와 탑승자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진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전면부는 아큐라 특유의 다이아몬드 펜타곤 그릴이 한층 더 정교하게 다듬어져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매끄럽게 이어지는 LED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눈매를 강조하며 낮과 밤 모두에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측면은 공기역학적 라인을 바탕으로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비율을 갖추었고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은 역동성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날렵한 리어 램프와 더불어 듀얼 배기구 디자인이 채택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워진 인테리어 레이아웃이 눈에 띕니다. 아큐라는 운전자의 편의성과 탑승자의 안락함을 동시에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되었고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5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어 최첨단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또한 최신형 아큐라 OS가 탑재되어 음성 명령, 제스처 컨트롤, 무선 업데이트 기능까지 지원하여 사용자가 항상 최신 상태로 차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좌석은 최고급 가죽 소재와 세심한 스티치 마감으로 완성되었으며 앞좌석은 마사지 기능과 통풍 및 열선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이 더해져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실내를 더욱 개방감 있게 만들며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야외에서의 드라이브에서도 탁 트인 전망을 즐길 수 있게 합니다. 이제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RDX는 두 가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2.0리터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으로 약 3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10단 자동 변속기와 매끄럽게 맞물려 강력하면서도 정교한 주행을 구현합니다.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2.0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 350마력을 넘기며 연비와 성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EV 모드만으로도 상당한 거리를 주행할 수 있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Driving dynamics 측면에서도 2026 RDX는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Super Handling All-Wheel Drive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정교한 핸들링을 보장하며 서스펜션은 더욱 부드럽게 개선되어 승차감과 스포츠 주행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또한 새로운 드라이브 모드 selector는 Normal, 스포츠, Comfort, Snow 모드에 더해 개인 맞춤형 모드까지 제공하여 운전자의 취향과 상황에 따라 완벽히 대응합니다. 안전기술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아큐라 워치 3.6 패키지에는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브레이크, Adaptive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회피 보조 등 최첨단 안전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주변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 아큐라 RDX는 북미와 아시아 시장을 중심으로 내년 상반기부터 본격 판매가 시작되며 기본 모델의 가격은 약 47,000달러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조금 더 높은 가격대에 형성되지만 향상된 성능과 연비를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아큐라 RDX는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SUV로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럭셔리와 실용성, 스포츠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이보다 더 완벽한 선택은 없을 것입니다.